안녕하세요. 오늘은 라임토핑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물 소개해 볼게요. 먼저 점토 준비해주세요. 저는 모데나를 준비를 했습니다. 그리고 sap green이랑 옐로우 그린, 이 초록색이랑 연두색 물감을 준비를 해주세요. 그리고 칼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어, 이렇게 하면 끝이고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모데나가 아주 예민한 애라서
냄새나.
죄송합니다. 아우, 새 건데 이게, 이게 반, 반 정도 되는 게, 그러니까 이거, 이게 한, 이거 한 개 정도가 더 집에 있어요. 이거 산지 얼마 안 됐어요. 이거, 이, 이거 가지고 토핑 만드는 게 처음인데 그냥 이렇게 놔야 되겠다. 먼저 얘를 이 옐로우 그린으로 염색을 시켜주세요. 모데나는 조금만 해도 뭐 진해지니까 주의하시고. <clears throat> 어머, 껍질도 똑같은 색깔로 할까?
아니요, 그러면 좀.
아, 이렇게 반죽을 하기 힘들어. 많아서 그런가? 염색을 시켜줬는데 좀 연한 듯 싶어서 조금만 더 염색을 시켜줄게요. 지금 옆에는 옆집 친, 아, 옆집 언니분과 옆집 언니분의 사촌 동생이 있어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깨알같이 자랑하네. 어쨌든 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잘 섞어주세요. 조금만 더 진하게 해줬고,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. 좀 굳은 것 같아서 물티슈로 톡톡톡 해주면 부드러워지고, 얘를 이제 이렇게 땡그랗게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줬고요. 그리고 이제 얘를 이제 십 등분이나 칠, 아, 팔 등분으로 해줄 건데, 전 지금 십 등분을 지금, 지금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, 어머머, 망해. 정확히 하기 위해서 십 등분을, 어, 근데 이게 뭔, 음, 저한테 십 등분이 어렵네요. 아니야, 이건 좀 아닌 듯. 아, 다시 이렇게 만들어줬고요. 이제 얘를 팔 등분을 해줄게요. 아이고, 팔 등분이 제일 낫다. 이런 식으로 일단 이렇게 잡아주시고 잘라주세요. 쿡. 죄송. 밖에서 왜 안 보일 수도 있다. 어, 이렇게 선 있는 토핑 몇 달 만에 만드는 것 같은데. 내가 요즘 미니어처를 했나?
진짜 학교에서 많이 했어.
뭘 만들진 않았어. 거의 다 시간에 빠져가지고.
맞아. 맞아.
그래서 막 이제 후기 영상 같은 거밖에 못 올려서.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. 아, 맞다. 흰색 물감도 필요해요. 없지?
없을걸?
아, 어쩔 수 없다.
아, 있어. 있어. 이거 하얀색 있어.
얘를 이렇게, 어, 있다.
하얀색.
흰색 물감이 필요합니다. 모데나는 반투명이기 때문에,
이게 너무 꽉 짜면 안 돼? 여기 흘려가지고 나와.
아, 아, 알겠어.
이렇게 해서
그냥 반투명으로 해도 되지 않나?
반투명으로 해도 있지.
예쁠 것 같아요. 그냥 저는 반투명으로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어디 갔어?
하기 귀찮아요. 차라리 그냥 모데나 소프트를 살 거랬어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늘려주세요. 이거로 해줬고요. 이제 얘를 눌러주세요. 꾹꾹꾹꾹 꾹꾹꾹꾹 해주고 하나를 떼서 어머 이렇게. 너무 두껍게 한 것 같아. 그럼 모데나보다 아이클레이나 천사점토 같은 걸로만 만들어서 이렇게 고급 점토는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있어도 안 쓰는데 성격 참 얘 왜 이래.
대충 이렇게 다 이렇게 해.
죄송합니다. 저를 부른 게 아니라 옆집 언니를 불렀어요. 왜 이렇게 커 얘는. 한 개 남았다. 드디어. 하, 힘들다. 그리고 이렇게 다 해줬으면 잘 다듬어주세요. 일단. 그리고 이렇게 서로서로 붙여주시면 돼요. 이번에 좀 크게 만든 것 같아.
좀 굳었나 봐요. 잘 안 붙어. 네. 죄송합니다. 그래, 그냥 막 끼워 넣어. 아이고. 했어요. 선이 잘 나오길 바라고 이제 어? 어? 괜찮아. 굳지 말게 하고 흰색을 한 번 더 둘러줄 건데 얘를 길게 늘려주세요. 줬고요. 네, 모데나를 또 꺼내주시고 요 셉 그린으로 염색을 시켜주세요. 좀 색깔은 그렇게 진하진 않아도 돼요. 이렇게 염색시켜주고 왔고요. 색깔은 조금 달라요. 그리고 얘를 이제 길게 밀어주세요. 전 좀 두껍게 하려고 많이 했어요. 이런 식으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늘려주세요. 늘리면 길이가 조금 더 변하니까. 헐, 더 길어졌다.
헐.
그냥 할게요.
남아.
이미 망한 거 그냥 해.
그러다가 잘 나오면 이제.
허, 참 크다. 자, 이대로 나오면 좋겠다만 그럴 리가 있나. 음, 너무 크게 만든 것 같아요. 내가 만든 것 중 제일 크게 만들었어요.
길게 만들어줘.
아, 좀 더 아까워. 망하면 진짜 아까운데.
요만한 토핑 만들어.
꼭 눌러가면서 해줘야 돼요. 밀면은 어머, 어머. 회오리가 돼가지고 조금 칼, 칼 좀 잘라서 이렇게 늘려줬는데요. 어, 되게 힘들어요. 죽는 줄 알았네요. 어, 잘라볼게요. 으잉?
나왔어? 왜 이래?
이거 왠지 안 나올 것 같아요. 잘 흰색이 물감을 섞었어야 됐는데. 초점아, 아, 이거는 다 굳으면 제가 나중에 슬라이스 해보는 영상을 할 거고요.
예쁘.
이런 식으로 라임토핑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